천사백 미터 국산 사 등급 부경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일 번 부산미소와 한가운데 오 번 유서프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. 오 번 유서프가 이, 삼 위권 자리 한가운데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 승부. 안쪽에 오 번 유서프와 바깥쪽 십일 번 얼라이브스타, 바깥쪽에는 사 번 킹브라더가 뒤쫓습니다만 십일 번 얼라이브스타가 더욱더 단독 선두 붙였습니다. 십일 번 얼라이브스타, 이제 남은 거리 백 미터 지점에서 십일 번 얼라이브스타는 거리차 크게 벌려대면서 단독 선두 이, 삼 위권 혼전인 가운데 바깥쪽 사 번 킹브라더가 오 번 유서프를 뒤쫓습니다.
부산 경남의 사경주 혼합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칠 번 트래픽 마린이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이 번 밀리언 뱅크가 빠른 출발을 보여 구 번 클리어가 사 위, 육 번 저스트 윈이 오 위로 달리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밀리언 뱅크를 제칠 듯 바깥쪽 구 번 캄스트롱, 이 번 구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접 클리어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여유있게 선두지키는 구 번 캄스트롱, 구 번, 오 번, 이 번입니다. 구 번 캄스트롱 다실바 기수, 바깥쪽 오 번 클리어 서승훈 기수, 구 번, 오 번, 이 번. 부산 경남 육 경주 혼합 사 등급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내가 세강자와 삼 번 부산항 갈매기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일 번 내가 세강자와 이제 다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삼 번 부산항 갈매기, 직선주로 선두는 삼 번 부산항 갈매기로 바뀌었습니다. 최시대 기수와 함께 일 마신차 앞서 있는 삼 번 부산항 갈매기, 일 번 부산항 갈매기 힘겹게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삼 마신차 바깥쪽 구 번 월드금 메달 격차 이 마차까지 좁혀나옵니다. 삼 번, 구 번, 팔 번입니다. 삼 번 부산항 갈매기와 구 번 월드금 메달, 삼 번, 구 번, 팔 번. 부산 경남의 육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육 번 화랑베스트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가장 외곽에 십 번 에이치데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파인 트럼펫과 바깥쪽 구 번 뷰티풀킹 두 마리 앞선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 번 에이치데이는 아직까지는 바깥쪽에서 삼 위권, 이제 이 번 두 마리의 맹렬한 접전 속에 삼 마신 뒤에서 일 번 파인 트럼펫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레거시와 가장 외곽에 팔 번 크라운 펑키가 돋보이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삼 번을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, 구 번, 구 번, 십 번 두 마리.
부산 경남의 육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한빛 영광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럭키 브레이크와 함께는 바깥쪽 십일 번 크라운 킹스타, 이제 외곽을 돌면서 십 번 볼라벤이 바깥쪽 선두권에 등장했고 안쪽에서는 육 번 제시의 꿈이 직전 경주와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추입에 나서 있습니다. 십 번 제시의 꿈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는 가운데 외곽에 치고 나오는 십 번 볼라벤과 가장 외곽에 칠 번 스타입니다. 종반 칠 번 스타이 성큼성큼 앞서 나오면서 육 번 제시의 꿈과 격차를 좁힙니다. 육 번, 칠 번, 그 뒤에 십 번 볼라. 부산 경남의 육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십일 번 크라운 킹스타 출발이 빨랐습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삼 번 엔들리스 러닝이 초반 선두권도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엔들리스 러닝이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일 번 크라운 킹스타 박재희 기수와 함께 안쪽 삼 번 엔들리스 러닝을 위협하면서 직진차 우세로 선두 굳히기에 들어갔습니다만 바깥쪽 칠 번 남덕퀸도 만만치 않습니다. 십일 번, 칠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십일 번 크라운 킹스타, 바깥쪽 칠 번 남덕퀸, 십일 번, 칠 번, 오 번. 부산 경남의 사경주 혼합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칠 번 트래픽 마린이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이 번 밀리언 뱅크가 빠른 출발을 보였 구 번 클리어가 사 위, 육 번 저스트 윈이 오 위로 달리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밀리언 뱅크를 제칠 듯 바깥쪽 구 번 캄스트롱, 이 번, 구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접 클리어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여유있게 선두지키는 구 번 캄스트롱, 구 번, 오 번, 이 번입니다. 구 번 캄스트롱 다실바 기수, 바깥쪽 오 번 클리어 서승훈 기수, 구 번, 오 번, 이 번. 부산 경남의 육경주 사 등급 강자들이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서 맞붙습니다. 육 번 원더풀 페이커 출발이 빨랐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에서 십일 번 동트자보이, 바깥쪽 십일 번 푸른장미, 십이 번 쏜살처럼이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사 번 밀리언 뱅크, 오늘 이 승을 달린 김철호 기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밀리언 뱅크, 이 마신차 삼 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하는 십사 번 밀리언 뱅크 단독 선두 독주를 펼치기 시작했고 이 위권 접전입니다. 삼 번 동트자보이와 한가운데 팔 번 원픽입니다. 십사 번, 팔 번, 삼 번.